안녕하세요. 그림 읽어드리는 남자 도슨트 이창용입니다. 반갑습니다. 피디님, 만약 피디님이 화가신데 클라이언트가 천사를 좀 그려주세요 라고 의뢰를 한다면 뭐라고 이야기를 하시겠어요?
일단 몇 명을 그려드릴까요? 라고 물어보지 않습니까?
그렇죠. 보통은 몇 명을 어떻게 그려드릴까요? 라고 클라이언트한테 대답하기 마련이죠. 그런데 이 남자는 조금 재밌는 대답을 해요. 저는 천사를 본 적이 없습니다. 만약 내 눈앞에 천사를 데리고 오신다면 제가 그 천사를 그려드리겠습니다. 오늘 만나보실 화가는 프랑스 리얼리즘의 대가 바로 귀스타브 쿠르베입니다. 리얼리즘이라고 하는 것은 말 그대로 사실주의, 있는 그대로를 그린다라는 뜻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많이들 헷갈려 하시는 점이 한 가지가 있더라고요. 19세기 프랑스 중반에 등장하기 시작했던 사실주의, 리얼리즘이라고 하는 것이 진짜를 그리겠다라고 하니까 내 눈앞에 펼쳐져 있는 장면만을 그리겠다라고 이해를 하면서 마치 요즘 유행하고 있는 그 하이퍼 리얼리즘과 같은 개념이라고 생각을 하시던데 그건 아니에요. 이건 엄연하게 다른 겁니다. 거짓을 그리지 않겠다라는 거예요. 과거의 이야기가 미화되고 포장되었던 것을 진짜는 이런 모습이잖아 라는 것을 그리겠다라는 거지 눈앞에 펼쳐져 있는 장면만을 그리겠다라는 것은 아니에요. 귀스타브 쿠르베가 그렸던 모든 장면들을 실제 쿠르베가 본 장면이 아닐 수도 있는 겁니다. 요건 오해하지 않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자, 그런데 그때 당시 대부분의 화가들은 클라이언트의 입맛에 맞는 그림을 그려야만 하다 보니까 초상화를 그리더라도 일종의 뽀샵 처리도 많이 해주고 과거의 역사 이야기를 할 때는 훨씬 더 웅장하고 있어 보이는 그림을 그릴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그런데 이런 그림은 전부 다 거짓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그리다 보니까 당시 미술계에서는 이단아 취급을 받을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작품을 한번 만나보시도록 할 텐데 귀스타브 쿠르베의 돌 깨는 사람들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가난한 두 사람이 채석장에서 힘겹게 일을 하고 있는 모습이 펼쳐지고 있어요. 보통 이 시대까지만 하더라도 작품 속에 등장하는 사람들은요, 역사적으로 중요한 사람들이 위대한 업적을 행하고 있는 모습이거나 아니면 성서 속에 등장하고 계시는 예수님이라든지 천사들, 성인분들이 중요한 행위를 하고 있는 그 중요한 장면들을 묘사하는 경우들이 많았던 거죠. 그런데 지금 쿠르베 작품 속에 등장하고 있는 인물들은 정말 가난한 노동자예요. 입고 있는 옷도 한번 보세요. 오른쪽 무릎을 꿇고 있는 남성을 보시면은 손이 일단 새카맣게 더럽혀져 있고요. 채석장에 먼지가 묻어서 그런지 옷도 지저분하고 중간중간 옷이 헐고 찢어져 있는 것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왼쪽에서 이를 보좌하고 있는 사람은 어린 소년으로 보이는데요. 정상적이라면 학교에 다녀야 할 아이처럼 보여지는데 작은 책으로 돌을 나르고 있는 모습이 좀 씁쓸하게 보이기도 하죠. 이전까지만 하더라도 이런 모습은 절대 그림 속에 등장할 수가 없었어요. 하지만 쿠르베는 지금 작품을 통해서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나요? 기존의 화가들이 그렸던 장면들은 실생활 속에서 절대 우리가 접할 수 없는 상상 속의 이야기이고 존재하지 못하는, 우리가 실제로는 볼 수 없는 가상의 이미지라는 것이고, 쿠르베가 지금 보여주고 있는 이 장면이 실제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의 사실주의에 입각한 진정한 우리들의 이야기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다 보니 당시 사람들이 보았을 때는 이게 좀 불편할 수밖에 없었을 거예요. 미술관에 가면 언제나 아름다운 그림, 웅장한 이야기, 그리고 성스러운 이야기들로 치장이 되어 있었는데 처음으로 불편한 그림, 우리가 지금까지 본 적 없었던 장면을 바라보다 보니까 작품이 살롱전에 실제 출품이 되었을 때 심사평이 뭐라고 나오냐면 추하다라고 나와요. 그러니까 당연히 이 작품은 살롱전에서 떨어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당시 심사위원들을 불편하게 만들었던 부분이 한 가지가 더 있는데, 표현되어 있는 주제도 마음에 들지 않았지만 작품 사이즈가 좀 커요. 가로 길이가 2.6m, 세로 길이가 약 1.6m 정도 돼요. 역사화가 이 정도 크기로 그려져요. 역사화라고 하는 것은 주제 자체가 굉장히 신성하고 성스럽고 중요한 이야기잖아요. 그런데 소위 사회적으로 소외당하고 그 누구도 관심 갖지 못한 가난한 노동자들의 모습을 실제 사이즈로 이렇게 그려놨다? 심사위원들이 보았을 때는 지금 역사화가들 돌려가려고 억지로 이렇게 크게 그린 거 아니야? 라고 평을 받기도 했었다라고 해요. 그때 당시 논란의 중심에 섰던 쿠르베, 살롱전에서도 떨어지고 평도 별로 좋지 않았던 상황이 보이게 돼요. 자, 이런 상황 속에서 쿠르베는 다음 살롱전에 또다시 작품을 그리게 되는데, 자, 일반적인 화가들이라면 비난을 피하기 위해서 그냥 세상이 원하는 대로 그림을 그렸을 거예요. 보통 그래? 그럼 한번 해볼까? 이런 심정으로 그림을 그리는 사람들이 보통 역사에 남겨지기 마련이잖아요. 쿠르베도 똑같았습니다. 그렇게 해서 그려지게 된 작품이 바로 오르낭의 매장이라는 작품입니다. 오르낭이라고 하는 지역에서 벌어지고 있는 장례식 장면을 묘사하고 있어요. 자, 그렇다면 지금 현재 진행되고 있는 이 장례식장의 주인공은 누구일까요? 쿠르베가 그렇게 욕을 먹고 이번에는 더 큰 걸 그려줄게 라고 이야기를 해놓고 위대한 영웅의 장례식을 그리지는 않았을 것 같아요. 그리고 위대한 영웅의 장례식이라고 하기에는 분위기 자체가 화려하지 않고 좀 밋밋하고 좀 적막한 기운도 들고, 정확하지는 않지만 아마도 실제 쿠르베 할아버지의 장례식을 그림으로 그렸었던 것이 아닌가라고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작품 속에 등장하고 있는 인물들도 그냥 마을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마을 주민들의 모습을 담아내게 됩니다. 이때까지만 하더라도 보통 죽음이라고 하는 것을 주제로 그림을 그렸을 때는 위대한 영웅의 죽음을 그리기 마련이었거든요. 쿠르베는 위대한 영웅의 죽음이나 평범한 마을 촌부의 죽음이나 죽음이라는 것은 똑같아, 마치 이런 이야기를 하듯 마을 촌부의 평범한 죽음의 모습을 그림으로 표현하고 있는데 사이즈가 어마어마합니다. 가로가 6.6m, 세로가 3m가 넘어요. 기존에 돌 깨는 사람들보다 훨씬 더 크게 그린 거잖아요. 아마 이건 쿠르베가 의도적으로 당시 미술 평론가들을 도발하기 위해서 이렇게 그림을 그렸었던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하지만 역시나 작품이 세상에 공개되었을 때 반응은 굉장히 차가웠어요. 쿠르베는 당시 평론에도 굴하지 않고 새로운 그림을 그리게 되는데, 이때 등장하게 되는 작품이 바로 쿠르베의 가장 유명한 작품이죠. 화가의 아뜰리에입니다. 자, 원래 제목이 좀 길어요. 내 7년간의 예술과 도덕적 삶을 결정지었던 진정한 알레고리들이라는 제목인데 너무 길잖아요. 그래서 그때 당시에도 그냥 줄여서 화가의 아뜰리에라는 제목으로 불리게 됩니다. 자, 일단 화면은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누어서 볼 수가 있는데요. 가운데에 보시면은 풍경화를 그리고 있는 수염이 더부룩한 한 남성이 보입니다. 바로 쿠르베를 상징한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그런데 양옆을 보시면은 옷을 벗고 있는 한 여인과 어린 꼬마아이가 등장합니다. 고전주의 그림에서 나체로 등장하는 여인과 어린아이는 열의 아홉은 보통 비너스와 큐피드를 상징하게 되는데요. 비너스는 작품 속에서 가장 이상적이고 아름다운 존재로 등장하기는 하지만 이상적인 비너스를 그리기 위해 고용했던 모델들은 대부분 가난한 하층 여성들이었었습니다. 작품을 보시면은 쿠르베를 중심으로 등장인물들이 양쪽으로 나뉘어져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쿠르베 등 뒤에 있는 사람들은 보들레르를 중심으로 한 쿠르베를 지지하고 쿠르베의 작품 세계를 이해했던 사람들의 모습들이 등장을 하고 있고, 쿠르베 왼쪽 편으로는 당시 쿠르베의 작품을 이해하지 못하는 미술 비평가들과 사회 기득권자들이 등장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특히 그들 사이에서는 사냥개와 함께 등장하고 있는 사냥꾼의 모습이 보이는데요. 이 남자는 바로 당시에 쿠르베가 가장 증오에 맞지 않았던 나폴레옹 3세입니다. 작품을 완성하고 쿠르베는 그 해에 열렸던 만국 박람회에 출품을 하게 되는데, 당시 미술 평론가들이 봤을 때 너무나도 추악한 그림이다 보니까 박람회장에 출품 거절당하게 돼요. 하지만 쿠르베는 이에 굴하지 않고 재밌는 행동을 하게 되는데, 박람회장 건너편에다가 자기 사비를 털어서 전시장을 마련을 합니다. 그리고 거기에 사실주의 귀스타브 쿠르베라는 개인전을 오픈해버립니다. 그리고 방문하는 사람들에게 리얼리즘의 선언이라는 책자를 만들어서 배포까지 하게 돼요. 딱 보시면 쿠르베가 성격이 좀 어떨 것 같아요? 좀 할 말을 하는 성격인 것 같잖아요. 1870년 나폴레옹 3세의 프랑스와 비스마르크의 지금 현재의 독일, 이 프로이센 간의 전쟁이 발발하게 되는데요. 나폴레옹 3세는 당연히 자신이 이 전쟁에서 승리할 거라고 생각하면서 본인이 전쟁 선포를 하고 군대를 이끌고 독일로 쳐들어가게 됩니다. 하지만 그는 비스마르크에게 포로로까지 잡히게 되었고 이후 말도 안 되는 항복서약서에 사인까지 해버리게 되죠. 당시 파리 시민들은 더 이상 나폴레옹 3세는 우리의 황제가 아니다라고 외치며 그를 황제의 자리에서 폐위시켜버리고 파리 꼬민이라는 새로운 정부를 탄생시키게 됩니다. 그러니까 쿠르베가 화가이기도 했지만 정치적으로도 할 말은 좀 하는 사람이었잖아요. 파리 꼬민이라는 새 정부가 들어서게 되었을 때 그도 혁명에 가담을 하게 되었고 이후 지금으로 치면 문체부 장관직까지 오르게 돼요. 쿠르베가 가장 싫어했던 정치인이 나폴레옹 3세예요. 그래서 그는 요직에 오르자마자 기존의 나폴레옹 3세가 만들어 놓았던 그 기념물들을 파괴하기 시작하는데요. 그중에 대표적인 것이 바로 현재 파리 방동광장에 가시면 만나보실 수 있는 나폴레옹 원주입니다. 그런데 문제가 뭐냐면 이 파리 꼬민이 금방 무너져 버려요. 파리 꼬민 사람들은 나폴레옹 3세가 독일 프로이센과 약속했던 그 항복 서약서의 내용도 지키지 않겠다라고 이야기를 해버리는 거예요. 프로이센의 비스마르크는 너네가 약속했던 그 항복 서약서 지켜라면서 다시 한번 군대를 이끌고 프랑스로 쳐들어오는 전쟁이 발발하게 됩니다. 이렇게 두 달 만에 파리 꼬민은 무너져 버리게 됩니다. 새롭게 들어선 정부에서는 이전 파리 꼬민이 시행했던 모든 정책들을 부정하기 시작합니다. 자, 근데 피디님, 쿠르베가 파리 꼬민의 문체부 장관으로 활동을 하면서 방동광장에는 뭐를 부셨잖아요. 바로 나폴레옹 원주. 그래서 결국 쿠르베는 이 사건 때문에 정치적으로 완전히 핀치에 몰리게 되고 결국 구속까지 돼요. 이후 막대한 벌금형에 처해지게 되었던 쿠르베는 스위스로 망명을 하게 되고 그곳에서 숨을 거두게 됩니다. 평생 할 말 하면서 뚝심 있게 살았던 파란만장한 인생이었지만 말년엔 너무나도 비참하고 초라한 삶을 살아가게 되죠. 그래서인지 그가 스위스에서 머무르면서 그렸던 그림들을 보면 그의 인생을 대변하는 작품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 작품이 있어요. 바로 지금 보고 계시는 송어라는 작품입니다. 지금 송어가 낚싯바늘에 끼어져 무트로 끌려나오고 있는 상황이에요. 송어의 눈동자를 보면 너무나도 절박해 보이지 않나요? 쿠르베는 지금 스위스로 망명해 정치적으로 예술적으로 궁지에 몰려있는 자신의 처지가 지금 바늘에 끼어져 무트로 끌려나와 서서히 죽어가는 송어의 모습과 같다라고 생각했던 것은 아닐까요?
하지만 여기서 주목해야 될 부분은 쿠르베는 스위스로 망명을 떠나고 마지막으로 경제적으로 굉장히 힘든 삶을 살았던 그 순간에도 그가 평생 추구했던 리얼리즘을 끝까지 고수했다는 점입니다. 세상이 뭐라고 이야기를 하고 내가 어떤 처지에 놓이더라도 결코 내 신념은 꺾이지 않겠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근데 내가 이 이야기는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좀 고민했던 부분인데, 쿠르베가 나는 미화되고 거짓된 이야기를 그리지 않겠다, 나는 사실만을 그리겠다라고 이야기했었던 사람이잖아요. 근데 이 남자가 유일하게 거짓을 그린 적이 있거든요. 바로 본인의 자화상입니다. 이 정도면 거의 사기 아닌가? 쿠르베가 자기 얼굴을 좀 자주 그렸어요. 젊었을 때부터 마지막 순간까지 여러 점의 자신의 모습을 그리게 되는데 하나같이 자기 자신에게만 너무 좀 관대했던 인물이 아닌가. 세상은 냉철하게 바라보면서 자기 자신에게는 한없이 관대했던 쿠르베였습니다.